당연하지. 엄마랑 오늘?
어우, 세상에 막 이렇게 죽었어도 이렇게 막 알이 이렇게 실수.
맞아, 엄마.
죽은 것 같은데 다 살아있네.
안 죽었어.
속에는 다 살아있어.
그러니까 말이지.
나 이거는 쪽파를 그렇게 많이 먹었어도 이렇게 해서 캐보긴 나 처음이지.
확실하게 살아있어. 그치. 엄마도 처음이지. 농사를 집에 지어본 적이 없어.
아니, 쪽파 잎새기를 대단하지.
엄마 이거 봐. 엄청 예쁘지?
이거 봐.
<laughs> 내가 농사일을 싫어하는 이유가 뭔 줄 알아?
양파 같다, 야, 이거. 예?
나는 이런 거 한 번 하면 엄마 집착이 생겨서 <laughs> 적절하게 끊지를 못해서 그래서 내가 힘들어서 못하겠는 거야. 아까는 해가 진 줄 알았더니 어림없다, 엄마.
아니야, 해 길어 요새. 이거 해주지 되지.
이거 봐라.
이거 봐.
꽃다발이야, 꽃다발.
이거 봐, 대단하지.
재밌네.
이건 재밌다, 진짜. 딴 거 갖고는 그렇지.
응, 왜냐면 뭐가 나오니까.
아니, 그냥 죽은 것 같은데도 속에서, 아니, 제주도에 갔더니 거기는 이 파를 무지 많이 갖다, 데려다 갖다 널어놨더라고.
풀 뽑는 건
캐가지고 말리는 거야, 그냥.
제주도에서 이렇게 말렸다가 또 심나 보지.
이게 씨앗이야, 씨앗. 응. 말려갖고 자기들 심기도 하고 팔기도 하고 그러고.
뭐든지 뭐가 나와야 재밌어. 같이 하니까 재밌지?
이거 아직 알 나오는 게 무지겠네. 제법 많다야.
상당히 많은데 이거 올해 우리가 버리면 다
야, 이거 하나씩 꽂았는데 이렇게 많아졌어. 번져갖고.
새끼를 막 난 거야.
응, 하나씩 꽂은 거거든. 파 하나씩.
대박이다. 하나에 막 뭐지? 감자처럼 막 생겼나 봐.
응. 하나에서 이렇게 많이 번졌고, 이렇게, 이거 하나 심으면 또 이렇게 되는 거야.
어마어마하다. 이거 봐라. 꽃다발.
그러니까. 어휴, 얘 좀 봐봐.
<laughs>
하나 심었는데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독립돼서 이렇게 많이 나오지? 희한하다.
고마운 거지.
아니, 이렇게 독립돼서 나오잖아, 이렇게.
나도 희한해. 어떻게 그러지, 엄마?
어떻게 하나 심었는데 이렇게 독립돼서 이렇게 나와.
무슨 말인지 알아들었어. 하나 심으면 뭐지?
응.
뿌리가 여러 개가 생겨.
이렇게 따로따로 이렇게 희한하지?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기지?
어. 우린 잘 모르지. <laughs> 농사를 안 해봐서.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기지? 희한하네.
그냥 그렇게 되나 봐. 제주도 가서 뭐가 제일 좋았어? 제주도에서 재밌었어.
아, 제주도를 그렇게 여러 번 갔는데, 여유있이 걷고 그래본 건 한 번도 없어.
응. 맞아. 차 타고 지나가는 거랑.
사진을 갔어도, 동아리끼리 갔어도, 뭐 바닷가에 이런 거, 윤석여고 갈 때는 관광지만 갔잖아.
아, 응. 여행이고. 응,
근데 이 사람들은 거기를 해년대년 가는 사람들이고, 그 포인트를 알아갖고 이제 갔을 때, 그게 참 좋았어.
응.
좀 먹는 게 부실해서 그게 좀 안타까워.
불쌍해. <laughs> 다음엔 조금 더 회비를 많이 걷어봐.
아, 나는 그렇게 해보고 싶어.
맨날 뭐 먹었어?
맨날 김치, 신김치찌개, 뭐 맨날 그 된장찌개 그런 거.
<laughs> 그 신김치 갖고 온 거야. 뭐 어떻게 먹는 거야?
참김치 사서 김치 봐. 이게 잎사귀가 죽으면 이렇게 더 이게 약이 찬다.
아, 그러니까.
김치 사서 한 통 갖고 오셨더라고.
아, 그렇구나.
아휴, 근데 그냥,
아유, 그 흔한 갈치를 못 먹고 왔어.
그러니까 여기서도 먹고 거기서도 먹지.
했다. 거의 다 했다. 대단하네.
여기까지 캐까가.
오, 우리 지금 차 하느라고 연습이 됐어. 이거 봐.
응?
있어.
응.
들어가서 그리고 마늘 엄마 같이 까자.
응.
들고 가.
지금 까면 좋아.
응. 까자.
야, 이건 고다리, 썩고 고다리, 아니, 내가 좀 저기를 찍었나 보다. 이게 따로 놔야지.
엄마 겁내 귀여워서 이거 마늘 장아찌 담그면 좋을 것 같은데? 까지 않고 뭐 그렇게 하지 않나?
이거는 그렇게 하기엔 약간 단단하지.
겁내 쎄만해. 그럼 엄마 제주도 있으면 혹시 먹고 싶었는데 못 먹은 거 있어?
회도 못 먹고 다 못 먹었지, 아무것도.
응? 엄마 이제 차에다가 잘 해놔서 안전한 데만 다니면 혼자도 다닐 수 있잖아.
찍혔다. 나 다닐 수 있어, 이제.
응.
밥을 나는 그냥
사 먹어.
햇반을, 아니면 사 먹기도 하고 햇반을 해갖고 반찬 마른 반찬, 멸치 같은 거 들어가고 김하고 먹으면 돼.
어.
한 번씩 사 먹지.